자, 이어서 문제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이네요. 자, 이 대학은 다라마의 지표 점수가 동일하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거 한번 나눠줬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예 5로 나눠줘서 82 놓는 거죠. 자, 82 놓고 보겠습니다. 6, 7, 13에 6, 7, 13, 26이고요. 거기다가 여기만 하나 더 있네요. 여기다 6, 6 한 번 더 있으니까 32네요. 여기 가로 뺀 거로만 하면 32니까 괄호만으로 50점이 나와야 되네요. 자, 이게 얼핏 봐서는 이게 어떻게 할 수 있겠 했는데 보니까 괄호만으로 50점이 나오려면 전부 10점 만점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야 50점이 겨우 나옵니다. 30에다가 2짜리 가중치 2짜리 더해서 40, 50에서. 그래서 기역 보기가 맞게 되고요. 자, 니은 보기 지표라의 대표 점수는 F대학이 G대학보다 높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처리해 주고요. 73과 75 되겠네요. 자, 보면요. 10, 20, 36, 45에다가 55, 60, 68. 68 빼주면 여기 7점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이쪽은요. 4, 2, 8, 16, 여기도 16이네요. 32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더해주면, 한 번 더해주면 32에다가 더해다 13에 한 번 더해주면 45 되겠네요. 빼기 45 하면 28점 나옵니다. 28점 이 두 개로 분배해야 되는데요. 자, 이거 분배되려면 뭐 일단 꽤 높아야 될 것 같아요. 두 개 만점이 30점이니까. 여기 10점이 나오면 여기 8점이 가능하고요. 여기 9점이 나오면 불가능하죠. 여기 10점이 나오면요, 9점으로도 가능하네요. 점수 조합 이렇게 되겠네요. 마가 10점, 라가 8점이거나 마가 9점, 라가 10점 이렇게 하면 조합이 가능하네요. 네. 어떤 경우라도 F의 라 점수가 G보다 높죠. 라의 지표 점수 F대학이 G보다 높다. 니은 보기도 맞고요. 자, H대학은 지표나의 지표환산 점수가 지표마의 지표환산 점수보다 대학 평판도 총점에 더 큰 비중을 차지한다. 자, 이거 마지막에 아주 쉬운 보기 좋네요. 나는 H대학 나의 지표환산 점수는 8점이고요. 마의 지표환산 점수는 12점이니까요. 나가 마보다 높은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아니네요. 제가 정확히 한다면 다시 말하자면 당연히 이제 또 전체적으로는 5를 곱해줘야 정확한 점수는 나오지만 이 비중도 마찬가지로 그냥 평판도 총점도 나누기 5 했다고 생각하면 이것만으로 계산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큰 비중만이니까요. 네. 정답 기역 니은 2번 되겠습니다. 12번도 그렇고 13번도 그렇고 이 문제는 전체적으로 이걸 기본적으로 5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냐 가장 중요했죠. 네. 점수가 몇 점 차이냐를 묻지 않았으니까요. 네. 그렇게 생각한다면 계산이 쉬워지고 문제를 주어진 시간 두 문제 4분 30초 안에 충분히 풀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더군다나 뭐 이거 계산 뭔가 복잡하다 싶어서 디귿부터 봤다면 디귿은 틀린 게 잘 보이니까 니은은 맞은다 치고 기역만 확인하고 넘어갈 수도 있었고요. 빠르게 푼다면요. 네. 문제 13번 정답 2번이었습니다.